오늘은 샌드박스에 대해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샌드박스는 메타버스와 엔에프티라는 두 가지 키워드의 중심에 서 있는 대표적인 프로젝트이자 글로벌 시장에서도 꾸준히 언급되는 블록체인 자산이죠. 현재 가격은 삼백구십육 원으로 하루 동안 약 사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십사 시간 고가는 사백십사 원, 저가는 삼백구십삼 원으로 확인되고 거래량은 천팔백만 개에 해당하며 거래대금은 원화 기준 약 칠십오억 원 규모입니다. 수급 측면에서 보면 단기적으로는 매도 압력이 다소 우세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은 뚜렷한 추세 전환보다는 박스권 흐름이 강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조금 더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기준으로 지난 오월 초중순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단기 급등이 나왔지만 이후 매도 물량이 쏟아지며 조정 구간이 깊게 형성되었습니다. 유월엔 삼백육십 원대까지 가격이 밀렸다가 다시 반등을 시도했고 칠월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사백사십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 위 구간에서 저항을 받으며 다시 눌리는 모습이 나타났고 현재는 삼백구십 원 근처를 단기 지지선으로 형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위쪽으로는 사백사십 원, 아래쪽으로는 삼백구십 원이 당분간 핵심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술적으로는 당이 이동평균선들이 서로 수렴하면서 방향성을 모색 중이고 거래량도 직전 파동 대비 줄어든 상태라 단기 급등락보다는 지지와 저항선 사이에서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삼백구십 원이 강하게 이탈된다면 삼백육십 원 구간까지도 열릴 수 있고 반대로 사백사십 원을 강하게 돌파하면 사백팔십 원대 재도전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국면이죠. 이제 최근 이슈를 보겠습니다. 샌드박스는 여전히 메타버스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NFT 기반의 가상 부동산 거래, 아바타와 아이템 제작, 크리에이터 수익 모델 등 다양한 실험을 이어가고 있고 글로벌 대기업과의 협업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명 브랜드들이 샌드박스 메타버스 안에 가상 부동산을 확보하고 이를 홍보나 마케팅 공간으로 활용하려는 시도들이 나오고 있죠. 이런 움직임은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실 경제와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또한 아시아권에서는 현지 기업과 제휴를 통해 지역 특화 콘텐츠를 샌드박스 플랫폼 안에 담으려는 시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한국, 홍콩 등지에서 유명 아티스트나 게임사와의 협업을 통해 NFT 아트, 음악, 게임 콘텐츠를 메타버스 안에서 구현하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죠. 이는 단순히 투자 수요뿐만 아니라 실제 유저들이 플랫폼을 사용할 동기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샌드박스의 또 다른 강점은 크리에이터 중심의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누구나 가상 공간에서 자산을 만들고 이를 거래하거나 수익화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하면서 단순한 투자용 토큰이 아니라 실제 활용성을 지닌 코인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죠.
게임과 연계된 play to earn 모델도 여전히 중요한 키워드인데 다만 글로벌 규제 환경이 강화되면서 단순한 P two E 수익 모델은 한계에 부딪힌 상황입니다. 샌드박스는 이에 대응해 엔터테인먼트, 교육, 브랜드 마케팅 등 다양한 방향으로 메타버스 활용도를 확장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구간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은 뚜렷한 추세가 형성되지 않은 만큼 삼백구십 원 지지 여부와 사백사십 원 돌파 여부에 따라 향후 방향성이 크게 갈릴 수 있습니다. 만약 지지를 받는다면 단기 반등세가 다시 만들어질 수 있고 반대로 지지가 무너지면 삼백육십 원까지 열리면서 한 차례 더 하락 파동이 나올 수 있죠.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메타버스 산업 자체의 성장성과 샌드박스의 실질적인 성과가 핵심입니다. 단순히 테마주로서의 기대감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실제 사용자 수가 늘어나고 플랫폼 내 경제 활동이 활발해지는지가 토큰 가치 상승의 결정적인 요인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글로벌 경제 상황이 불확실하고 가상자산 시장도 전반적으로 약세와 반등을 반복하는 구간이라 단기적인 급등 모멘텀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타버스와 NFT 시장은 여전히 초기 단계이고 장기적으로는 산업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샌드박스의 입지는 분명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샌드박스는 단기적으로는 삼백구십 원과 사백사십 원 사이에서 방향성을 찾는 중립 구간이고 중장기적으로는 메타버스 산업의 성장성과 파트너십 확장이 토큰 재평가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박스권 매매 전략과 함께 장기적인 시각으로 프로젝트 성과를 지켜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공일공 구구구 육육일일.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플랜 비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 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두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